나 다 했지.
아이가 하나 더 추가되고 이거에 대한 음이 있고요.
오, 잘하네, 우리 조부가.
넌 그냥 색칠하는 거야 이거.
마찬가지로 이도 이와 이 있고요.
그것도 공부야.
그 다음에 오
맞아.
제 화가 공부야.
모양으로 생긴 거 여기서 추가되는 아이들이 있어요.
짧은 어.
보실까요?
이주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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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주명,
짠! 모자 쓴 오가 있고요. 그쵸? 그리고 보니까 쉼표가 붙어있는 오가 있네요.
이주명, 이주명,
일단 모양으로 보세요. 아, 오 모양은 모자 쓴 오도 있고 쉼표로 쓴 오도 있네. 베트남어네 이게. 그냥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U 모양도 어, U도 있고
아, 아파, 아파.
엄마,
이거?
베트남어니까 있는 게 바로 여기에 쉼표가
어.
안 어디 나 보여줘.
붙어 있네. 네, 그래서요.
넌 하나도 못해.
기본적인 베트남어의 기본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.
자, 나도 못해 하네.
물론
아이는 못해?
나 잘해.
지금 새롭게 보시게 된 이런 모양들은 새로운 소리가 나겠죠.
나는 니보다 더 잘해.
그쵸? 일단은 그림처럼 아 이렇게 웅덩이
아니잖아.
그럼 네가 이거 써봐.
모양, 웅덩이 파인 아 모양도 있고 모자 쓴 아이들이 있고
응, 못 써봐. 오, 엄마!
준비해서 괜찮아.
쉼표가 붙은 게 있구나.
어때요?
이렇게 기억을 하시고요.
어, 태네 돼.
제가 그러면
응, 응,
어, 잘했어.
하나하나 어떤 소리가 나는지 알려드릴게요.
응.
어, 옆에 어떻게 발음하는지 옆에서 이렇게 편하게.
익숙한 오 모양.
발음 단어.
우리 베트남어로 아라고 명칭을 가지고 있어요.
오케이, 어. 발음 단어. 맞아, 발음 단어.
슈?
이쪽 표에 있는 거는 여기
엄마 나는
왜 이렇게, 이렇게 한 따라하게
명칭이거든요. 우리가 기역이 기역,
엄마 나는
쓰는 방법.
니은이 니은이라고
이렇게 했어.
지우면 돼.
붙이듯이 이 문자의 이름인 거예요.
다시 써 돼. 지우면 다시 써.
이것은 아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
아.
번하는 방법 다음에가 보고 바로 알아 읽어야 돼.
중요한 건 발음이죠. 우리가
아니, 나
알았다.
발음을 기억해야 하나의 단어를 읽을
이거 있어. 도와줄게.
어.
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.
안
봐봐. 지우개 어.
그래서
아, 내가
엄마.
컵
도와줄게, 내가.
A 모양이 가진 발음은
뭐지? 상동에 지우개.
아야, 엄마 나 할 수 있어.
아.
라고 합니다.
이, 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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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음 봐.
이거 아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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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뭔가 이상하지 않으세요?
아 잠깐만 아,
아, 어,
그냥 아예요. 이렇게 알려드려도 되는데
아,
아,
제가
어,
어,
아 라고
에,
에,
합니다. 라고 했어요.
에,
에, giỏi.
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가진
아, 에, 잠깐만요.
Yeah.
다시 아,
음역에서 솔, 솔음을
Ok.
아,
기본음으로 잡을 거예요.
Ờ,
어,
그래서 이제 남성분들은 이 음 자체가 낮기
ờ,
에,
ờ.
때문에 뭐 솔 이렇게 너무 무리하지 않으셔도
에.
Ok.
되고요.
엄마 찢었어요.
자신의 음역대에서 솔, 솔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.
괜찮아. 괜찮아. 괜찮아.
아시겠죠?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발음을 모두 알려드리는 음은 기본적으로 솔음에서 시작을 할 거거든요. 물론 베트남어는 성조가 있기 때문에 이 기본 솔음에서 기준점을 잡고 움직인다는 거예요.
엄마. 아니야 나 이거 나 이거 내가 형, 형 이거 좀 보여주자.
성조가. 자, 그래서 기본음, 기본 발음 아 어렵지 않으시죠?
잠깐만 나 이거 다시 쓸래.
한 번 더. 아 잘하셨어요. 자, 그러면 예시를 볼게요.
아,
예시를 연습을 해보실 텐데 어때요? 아에다가 N가 붙었어요.
아, 나 다 못했어.
그러면 여러분들의 그 필이 가는 대로 솔처럼 그냥 니은 붙이셔서 받침으로 안 읽으시면 되죠.
매우 잘못했어. 지금 치우는 쪽 있어요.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
뭐라고요?
나도.
준비야, 동생 옆에 잘 가르쳐줘.
한 번 더.
아, 나도.
안.
어, 매워, 매워 이제 마음대로 해, 공부하면 돼.
잘하셨어요. 자, 그 다음 가볼게요. 픽시라고 부동음이 붙어 있는데 이
매워가.
나,
음은요,
나는데.
나만 돼요?
쌍시옷 발음이 됐어요.
어, 그래, 매워 다섯 살이니까 엄마 길어 공부하지 않아 싫어.
첫 나중에 배울 텐데. 자, 그러면 쌍시옷에
X.
FC
아가 기본적으로 붙었죠. 그러면 싸, 싸,
싸.
싸 해보실까요? 잘하셨어요. 싸. 좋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
사장님.
사장님.
아 음을
<laughs>
아.
잡고 안, 싸 이렇게 발음이 난다는 거죠.
안. 아.
괜찮으신가요?
안싸. 이미 다 썼어.
네, 첫 문자니까 괜찮으시겠죠?
이미 다 썼어.
이제 듣기 발음해.
자, 다음으로 가볼게요. 어? A 모양인데 선생님 이렇게 모양이 변해 있네요.
아. 아.
그쵸?
응.
뭐가 붙었어요?
맞죠?
웅덩이가 쏙 파여버렸어요. 그럼 저는 이렇게 생각할게요.
웅덩이 파이어 파이가 짧으다.
웅덩이가 다 파이면서 소리를
매워 왜?
호아.
가져가는 거예요.
호아.
그러면 소리의 길이가 줄어들겠죠?
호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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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아, 아, 아.
어, 웅덩이가 파였어요?
나만 하지 마.
소리가 짧아지죠?
이 얼굴같이 생긴 게.
길이를 가져갔어요. 웅덩이가 쏙 파이면서.
차 죽을 거야. 아, 야!
그래서 짧은.